뭐야? 에이, 단 거 먹지 않기로 했잖아요. 자, 가자. 왜요? 단 거 먹지 않기로 했는데요? 에이, 단 거 먹으면은 이빨 썩고 건강에 나빠요. 가요.
싫어.
에이, 안 돼요. 그러면 오늘 저녁 먹었으니까 딱 한 번만 하게 할까요? 멘토스가 좋아요? 춥파춥스가 좋아요? 어떤 게 좋아요? 네? 사탕이에요?
나
아유, 하나만 해요. 짠! 돈은 엄마 지금 겨우겨우 가방에서 500원이 나왔어요.
하나 모아야
그러니까 여기 봐봐, 여기 1에도 500원, 여기 자, 두두두두두 어떤 게 좋을까? 어떤 것을 고를까요? 자, 결정했어요? 이걸 선택하기로 했어요? 자, 500원을 넣고 스타트와 스톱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는 거예요. 자, 스타트 누르고 스타트 누른 다음에 스톱, 아니 그거 누르고 자, 한번 딱 누르는 거예요. 4가 있을 때 누르는 게 빨리 눌러요. 오! 오! 뭐야 그거?
나 안 걸려 그래. 그래,
주아가 좋아하는 맛 맞아요?
예. 예. 축하해요. 엄마도 옛날 사탕 좋아했어?
엄마도 엄청 좋아했지. 엄마 어렸을 땐 말이지. 신호등이라는 사탕이 있었어.
신호등 알아.
어.
우리 내 촛불이 되면 우리가 갖고 빨간불이 되면 차가 오는 사탕.
그런 사탕도 있었고 또 빨간색 사탕이 있었는데 이 먹으면 입이 빨갛게 되는 그런 사탕도 있었어. 엄마 엄청 좋아했지. 근데 점점 크면서 사탕보다는 다른 음식들이 더 좋아지기 시작했지.
오늘은 사탕을 한번 뽑아봤는데요.
네.
어땠는지 그럼 빠이빠이 하시가. 안녕. 안녕.